자, 시청자 여러분, 아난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0월 2일 3시 23분인데요. 예, 일단은 뭐 이때 저희가 분할 매도를 하고 제가 영상에서 이미 분할 매도를 한 다음에 다시 담을 거다라고 이렇게 제목부터 아예 또 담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용 중요하다고 하면서 어떤 부분이 우리가 아난티에서 대북적으로 주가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정리를 저번에 해드렸었는데, 어쨌든 제가 이때 분할 매도를 했다라고 영상에서 지금 유튜브 자막을 키워서 보여드린 건데요. 어쨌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부터 다음 주까지 추석 연휴예요. 이렇게 긴 연휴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뭐라고 약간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처럼 뭔가를 하겠죠. 그 얘기를 할 때 또 이제 뭔가 북한이 언급이 된다거나 그랬어도 사실 움직이진 않을 겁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강조드렸던 거는 트럼프와 김정은 그리고 한국 패싱 그거는 안 되면 좋겠다, 뭐 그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거나 이번 연휴가 지나고 다음 주 금요일 혹은 그 다다음 주 월요일 때 됐을 때 그 기간 동안에 북한 관련된 내용이 나왔어. 그래서 주가가 움직여. 예를 들어 8시 50분 돼가지고 보니까 동시호가가 막 움직이는데, 요때 여러분들 시가에 매도하셨거나 고가에 매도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잘 매도하셨습니다만, 이번에도 뭔가 뉴스가 나와가지고 시가가 떴을 때 판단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시가에 던질지, 위에서 던질지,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 할지, 아니면 그냥 둘지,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기서 이제 매도를 안 하시고 지금 이렇게까지 기다리셨다 그러면 한 달 넘게 기다리면서 이때 찍혔던 수익률이 눈에 환하게 보이실 텐데, 어쨌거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난티 관련돼 가지고 앞으로 나올 뉴스에 대응하는 거는 제가 타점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왜냐하면 뉴스를 보는 거는 다 똑같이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동시호가로 봤을 때, 동시호가는 이제 그 주가가 시작하기 전에 올라가는 거죠. 그게 이제 어떤 의미 정도가 되는 거고 매물대가 어느 정도고 호가를 어떻게 받쳐주는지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딱 판단이 나거든요. 아, 이거 뉴스에 대해서 반응을 제대로 하는가 보다. 혹은 아, 별로 약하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좋은 자리에서 매도 한번 해보자, 이제 그겁니다. 수익을 준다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제 매매 관점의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아난티는 뭐 당연히 보내드릴 거고, 분할 매도했고 다시 매수했고 그 다음에 또 그냥 홀딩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또 수익을 내면은 또 홀딩해가지고, 아니죠, 매도를 해갖고 또 수익을 챙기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 매매 관점이라 그래가지고 수익이 어느 정도 나길래 그러냐 한다 그러면은 뭐 이 정도 납니다. 뭐 지금은 많이 나는 것들이 없는 게 다 전량 매도를 때려버렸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50% 넘는 게 얘랑 또 어딨지? 뭐 한 80%, 220% 뭐 이 정도, 140% 넘고 120% 넘는 애들은 이제 저기서 관중에서 삭제했습니다. 전량 매도 해갖고 프로티나만 좀 그냥 아쉬워서 그냥 냅둔 거예요. <laughs> 220%.
그리고 수익 많이 나도 돈 내는 거 없고 제가 주식 유튜버기 때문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많이 봐주시면, 관심만 많이 보내주시면 제 유튜버 채널에도 좋고 여러분 계좌에도 분명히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다리는 건 뭐냐라고 했었을 때 뉴스를 보내드려야겠죠. 이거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게 10월 1일 날 어저께 나왔던 건데, 전제 조건 없는 대화 가능, 북한에다 공 넘긴 미국이라고 해서 유엔 연설 때 북한을 아예 언급을 안 했던 인물이죠. 그 다음에 북한에다가 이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펜팔이 <laughs> 아니지, 편지를 보냈다고 했는데 북한 쪽에서는 계속 답장을 안 했었다고 해요. 백악관에서 옛날에 공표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바이든도 뭐 전제 조건 없는 대화 얘기했지만 무게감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이게 회답이 온다 그러면은 뭐 사실 아난티가 갭 정도는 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트럼프가 지금 2기죠. 이렇게 전제 조건 없는 대화하자 했던 거, 이거 2021년도 6월이거든요. 조건 없는 만남, 뭐 똑같은 거죠. 그죠? 북한의 회신을 기대. 똑같은 거죠. 김정은 화답할까? 똑같죠. 씨, 똑같아. 그냥 아주 그냥. 김정은, 아니 무슨 제목도 복사 붙여넣기를 했는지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일단은 이미 그때 21년도쯤에도 이미 겪었던 일이에요. 시장에서는. 우리는 기억을 못할 수도 있고 그때 매매를 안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는 이에 주가로 나오게 될 거고 시장의 반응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좀 쉽지 않을 거다라는 부분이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지금 저희가 분할 매도했던 것까지 벌써 다 올려줬잖아요. 연휴라는 게 길기 때문에 트럼프도 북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이란에서도 지금 그 핵 관련돼 가지고 합의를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건 끝냈으니까 트럼프 입장에선 지금 세계에서 제일 골칫덩어리라고 할 수 있는 북한, 여기를 계속 계속 문을 두들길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게 매집봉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걸 돌파를 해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정도가 되려면은 좀 대형 이슈가 있어야 되고, 이번에 에이펙 10월 달에 만날 수 있다. 누구랑? 우리나라 한미 정상회담을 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기대되는 게 미중, 그러니까 시진핑이 온다고 했으니까 한중 해가지고 이게 다 정상회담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중간에 트럼프가 한국에 온 김에 지금 조선소 통영을 들릴 것인가 아니면은 JSA 38선을 갈 것인가, 이게 또 극명하게 나눠지고 있거든요. 어디로 갈지, 과연 트럼프가 어디로 갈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만약에 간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움직이긴 움직일 것 같아요. 그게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거 전고점 돌파 가능할 것 같은데 조선소도 방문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트럼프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네. 어쨌든 그래서 홀딩을 하긴 하는데 대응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타점 관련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어차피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아난티 같은 경우에 잘 매수해갖고 벌써 13% 수익권인데 이게 아난티도 100%, 200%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지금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많은 수많은 수익 났던 종목들이 처음부터 이게 관상이 100%짜리가 보이는 놈들은 없습니다. 가다 보니까 지내다 보니까 이놈이 진국이었네. 이 새끼 이거 보니까 좀 더 가겠는데? 했을 때 최종적으로 물량을 다 터는 그때가 140%, 220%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걸 다시 얘기하면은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는 게 아난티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세력주들도 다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종목들을 같이 하시다 보면은 100%, 200%짜리 종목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보시면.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보면은 외국인들이 밑에서 좀 담고 조금 털고 오늘 또 샀는데 아마 저랑 똑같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 연휴가 됐을 때 여기저기서 뉴스가 끊임없이 우리는 쉬고 있지만 뉴스는 계속 나오겠죠. 제 친구도 기자 한 명 있는데 아주 그냥 뭐 쉬는 날이 없어요, 그냥. <laughs> 그래서 뉴스를 종합했을 때 문제는 이제 5일 내일부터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그러면은 이때까지 나왔던 뉴스 중에 어떤 종목이 시장에서 반응을 할지 그것도 관건이거든요. 뭐 어쨌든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수익 실현을 좀 많이 했는데 뭐 이제 네오셈도 그렇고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제 채널 가셔가지고 동영상을 눌러보시면 이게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퀄리타스 반도체, 그저께 올려드렸던 네오셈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도 수익을 챙겼거든요. 타점이나 영상이나 전부 다 이미 올라가기 전에 미리 저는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리 올라갈 것 같으니까 잘 대응해보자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해가지고 기가 막힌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아난티를 안 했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대신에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냈었고 다른 종목들은 계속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